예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이미 휴거가 일어난 것이죠. 이 문은 닫혔다. 자, 예수님의 보혈로 구속함을 받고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준비된 성도들을 자기 앞으로 모으시는 것입니다. 준비되지 않으면 올라갈 수 없는 거예요.
아멘.
많은 사람들이 아무나 다 예수님 믿기 때문에, 교회 생활을 하기 때문에, 교회에서 특별한 직분을 맡고 있기 때문에, 봉사를 많이 하기 때문에, 모태신앙이기 때문에, 기독교 집안이기 때문에 다 올라갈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렇지가 않은 것입니다. 열 처녀의 비유에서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믿는 자이고 미련한 다섯 처녀는 불신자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열 처녀는 다 믿는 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다 믿는 자들을 말하는데 그 중에 다섯은 슬기롭다.
아멘.
기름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슬기로운 것이고, 미련하다는 것은 등은 가지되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미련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등을 신앙으로 우리가 신앙으로 비유한다면은 기름은 성령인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성령님 없이도 얼마든지 그럴듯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요. 종교생활이지요. 종교인의 종교생활입니다. 성령이 없는 사람은 종교인인 것입니다. 교회를 출석해도, 교회를 수십 년 동안 다녔어도, 봉사를 하고 직분을 맡고 있어도 그는 종교인에 불과한 거예요. 성령을 받지 못하면 그 안에 생명이 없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다는 것입니다. 종교인으로서 종교 생활을 하는 거예요. 예배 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기도 행위를 하는 거예요. 겉으로 봤을 때는 구분이 잘 안 가죠. 비슷 유사해 보이지만은 그러나 그는 주님과 교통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로 구속함을 받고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준비된 성도들을 자기 앞으로 모으시는 것이다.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세 번째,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을 다시 살리시기 위해서 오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 빌립보서 3장 20절로 21절의 말씀을 보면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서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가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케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 하시리라.
아멘.
아멘. 자, 주님의 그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화시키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우리의 이 낮은 몸, 우리의 이 천한 몸, 비천한 몸을 주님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화시키신다.
아멘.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무덤 속에 자던 신약의 성도들이 부활하여 사망에 대한 승전가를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천년 왕국 시대를 경유하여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요, 사람은 한 줌의 흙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가 원어에 보게 되면은 이 더스트라고 하는 아주 그 고운 분말과 같은 이 흙, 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잖아요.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후 하고 생기, 르하으, 하나님의 그 호흡을 불어넣으셨더니 생명이 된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사람은 이 흙을 모아놓으면 사람이에요. 흩어놓으면 흙이에요. 흙. 그런데 이 사람이 가치가 있는 것은 그 사람, 그 흙을 모아서 사람의 형태를 만들고 하나님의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기. 생기를 불어 넣었더니 그 사람이 생명이 됐다. 리빙 소울.
아멘.
생명이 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아멘.
살아있는 혼이 됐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땅 속에 들어가요. 또는 화장에서 분말이 돼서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아담이 범죄했을 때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람은 한 줌 흙에 불과한 거예요. 하지만 없어지지 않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뭐가 안 없어집니까?
하나님께서 불어넣으신 그 생명은 없어지지 않고 있는 거예요.
아멘.
후 하고 불어넣으신 그 생명은 없어지지 않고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자, 그 생명은 존재하고 있는데 마지막 날에 이런 우리의 이 낮은 몸, 이 썩을 몸, 사람이 이 죽으면은 썩잖아요. 이게 다른 원소가 되잖아요. 그것을 주님께서 말씀으로 부활시키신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 부활한 이 몸에 주님의 생기가 살아있잖아요. 생명이 살아있죠. 그래서 이 몸은 썩지 않는 영생의 몸이 된다는 거예요. 영생의 몸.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오실 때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 하시리라. 우리가 이런 썩을 몸이 썩지 아니할 몸을 입고 우리 연약한 몸이 강한 몸을 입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죽을 몸이 죽지 않는 영생의 몸을 입게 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땅에서 이런 혈육 있는 이 육신이 필요하잖아요. 이 땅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혈육 있는 이 육신이 필요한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하늘에서는 영체 몸이, 영체가 필요한 영체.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변화의 몸을 입잖아요. 살아있을 때 주님이 오시게 되면은 그 사람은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는 것이죠. 그 사람은 이 영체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또한 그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사람들이 부활하게 되죠.
하나님이 입차하였습니다.
그들도 영체를 입게 되는 거예요. 천사는 영이죠. 하나님도 영이시잖아요.
아멘.
천사도 영입니다. 하지만 사람은 영체를 입는다. 영체.
아멘.
영체는 바로 이 중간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영도 아니고 육도 아닌 거예요. 영체. 예. 예수님의 몸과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음식을 잡수시기도 하셨어요. 하지만 배설하지 않는 몸이에요. 내 몸을 만져보라 말씀하셨어요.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나는 있느니라, 인자는 있느니라 말씀했어요. 영체는 이런 살과 뼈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혈육이 있는 이런 지금 이 육신의 몸과 같은 이 살과 뼈가 아닌 것이죠. 영체가 가지고 있는 이 살과 뼈를 말하는 것입니다. 죽지 않는 영생의 이 몸을 말하는 거예요.
아멘.
네 번째, 종들과 회개하기 위하여 오신다.
아멘.
누가복음 19장에 보면 19장 11절 이하에 보면 이 므나의 비유가 나오고 있죠. 누가복음 19장 11절의 말씀, 11절로 28절의 말씀을 보면, 자, 이 비유의 내용은 그렇습니다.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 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새. 여기 귀인은 예수님을 말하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왕위를 받아 가지고 오려고, 이 왕권을 받아 가지고 먼 나라로 갈 때에, 이것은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가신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로 다시 오시는 거예요.
아멘.
자, 이렇게 왕위를 받아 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 그 종 열을 불러 은 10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오기까지 장사하라. 자, 종 10명의 종을 불러서 한 므나씩 나눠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셨어요. 자, 첫째가 나와 가로되 주여 주의 한 므나로 10므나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10고을의 권세를 차지하라.
아멘.
자, 둘째가 와서 말하기를 주여 주의 한 므나로 5므나를 만들었나이다. 주인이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5고을을 차지하라. 자, 그런데 한 사람이 와서 가로되 주여 보소서 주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두었었나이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판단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 알았느냐. 자, 그러면서 주님의 책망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이 므나의 비유에서 말씀한 이 므나는 무엇입니까? 자, 므나는 유대 화폐지요. 이것은 이 한 므나는 100데나리온에 해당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적지 않은 돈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의 하루 품삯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한 므나는 100데나리온이다. 100일 동안 일한 품삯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만큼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주님께서 10명의 종을 불러서 각각 한 므나씩 나누어 주었다. 이 므나는 무엇이냐면은 성령과 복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믿는 자들에게 성령을 주시고 그리고 이 복음을 맡기셨다는 거예요. 이 진리의 복음을 맡기셨다. 이것을 증거하고 가르치고 양육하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전파하라. 그랬을 때 주님께서 오셨을 때 이제 회개를 하는 건, 회개를 하는, 계산한다는 거예요. 그때 주의 한 므나로 10므나를 남겼나이다 하니까 너는 10고을의 권세를 차지하라. 이 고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상급과 통치의 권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상급과 통치의 권세를 말한다. 이게 다섯 므나를 남긴 사람에게는 다섯 고을의 권세를 차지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상급과 통치의 권세를 말한다. 그가 일한 대로 얼만큼 일을 했느냐, 얼만큼 신실하게, 얼만큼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일을 했느냐에 따라서 그 상급이 달라지는 것이죠. 그 통치의 권세가 달라진다. 자, 그런데 이 한 므나를 받았는데 그것을 활용하지 않고 그대로 묵혀두었다가 나온 종이 있어요. 자, 이 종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악한 종아. 악하다는 거예요. 악하다. 주님을 오해한 것입니다. 주님을 오해했어요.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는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을 어떤 분으로 이야기합니까? 당신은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주님이 과연 이런 분이신가요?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시는 분이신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 이 자연계의 법칙인 것처럼 영계의 법칙도 동일한 것입니다. 심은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여기서 악한 종이라고 하는 것은 불성실한 목회자와 성도들을 일컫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성령을 받고 또 복음 전할 이런 사명을 받은 거예요. 모든 성도들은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받았죠. 그리고 이 복음을 전할 사명과 임무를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책임감을 느끼지 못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자, 악한 종으로 분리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 신실하게 행할 수 있어야 돼요.